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인기가 고공행진이에요. 중고차로 이 차량 살려면은 요즘 윗돈을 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 하이브리드는 휘발유하고 이 전기 모터를 겸용해서 연비가 진짜 최고조예요. 진짜 조용하고 상태도 배터리 때문에 엔진에 데미지가 덜 가서 오래 탄다고 하더라고요, 듣기로는. 그래서 제가 기똥 차량 가져왔습니다. 기아의 SUV 하이브리드 하면은 소렌토, 스포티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 디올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을 제가 오늘 준비했고요. 신차가 4천만 원짜리입니다. 제가 어렵게 3,590만 원에 가져왔습니다. 애게 3,590이면 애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대기기간 1년 걸려요. 왜냐? 등급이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이기 때문에. 근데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이 제일 윗등급인데 옵션이 조금 약해요. 추가 옵션이 조금 약해서 제가 어렵게 3,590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유가 거기 있었습니다. 3,590 가져왔고 24년식에 12,000km 탔습니다. 새 겁니다. 안에 신차 비닐이 엄청 많이 살아있어요. 색상은 쥐색입니다. 이 윤기 있는 쥐색이 다크 그레이 색상인데 썬팅지도 보시면은 반사 필름으로 해주셨어요. 그래서 안에 이제 잘 안 보이게 돼 있고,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이기 때문에 뭐 전동 트렁크 그런 건 다 있는데 around view랑 후측방 카메라가 빠졌어요. 아쉽게도 선루프하고 그거 좀 빠져서 아쉽고, 기아 시흥 마크가 딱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등급이 시그니처 그래비티잖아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유광 하이 글로시 그릴이 들어갑니다. 아주 이쁘게. 밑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 반자율 주행 센서를 보호하는 덮개. 덮개가 원래 대부분 다 이 가운데 있는데 얘는 이 조수석 쪽으로 덮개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특이하게 돼 있고요. 이게 몇 인치가 들어가 있냐면 18인치 휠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휠이 커지잖아요. 연비가 떨어져요. 그래서 18인치 휠이 딱 적당합니다. 왜냐하면 하이브리드는 연비를 생각하신 분들이 타기 때문에 18인치 휠 아주 잘했습니다. 근데 타이어는 와, 딱 비싼 타이어 들어갑니다. 역시 타이어 tread는 8, 90% 남았습니다. 뒤에 썬팅지 보시면 들뜬 것 없이 아주 관리 잘 돼 있고요. 스포티지 그리고 HEV 하이브리드 돼 있고요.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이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자존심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안에 보시면은 전 고객님이 깔아 놓으셨어요. 트렁크 보시면은 오, 거의 트렁크 짐이랑 그런 거 안 실으신 것 같아요. 진짜 기스도 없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또 깨진 거 기스 진짜 관리 잘했어요. 신차 스티커가 아직 살아있어서 이게 신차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요. 닫을 때도 이렇게 닫으시면은 아주 스무스하게 잘 닫히는 차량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제가 지금 시동 켜놓은 상태인데 확실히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드로 갈 때 진짜 좋아요. 저도 지금 하이브리드 타고 있는데 전기차보다 하이브리드가 훨씬 낫습니다. 왜냐? 전기는 또 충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하이브리드는 기름만 넣으면은 이 왔다 갔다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일단은 정면에 보시는 이 핸들을 보시면요, 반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 버튼, 활성화할 수 있는 버튼들 나와 있고요. 핸즈프리, 그리고 기아 신형 마크. 디스플레이는 와, 이 커버드 진짜 큰 디스플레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하고 이 계기판하고 일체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길게 유보 내비 들어가 있고요. 12,230km. 밑에 바람개비 모양 있죠. 바람개비 모양은 밑에 에어컨 송풍구를 할 수 있는 모양이고, 위에 화살표 있잖아요. 이 모양을 누르면은 이제 내비나 트립할 수 있는 이 셋업 버튼하고 누를 수 있는 이 버튼이 나옵니다. 전자예요. 신기하죠? 잠깐만. 자, 소리가 약간 DJ 성명한데요? 무선 충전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12포트, 시가잭, USB 포트, 그리고 충전할 수 있는 거 들어가 있고, 전원 스타트 버튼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신기하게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 이것도 유광 하이 글로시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양쪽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되어 있는데, 이거 비닐 보세요. 여기 보이세요? 비닐 뜨지도 않습니다. 기아는 저고다일 형태거든요. 저고다일 형태여서 파킹, 드라이브, N단, 후진 등까지 되어 있는 이런 저고다일 형식이 되어 있고, 네, 밑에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버튼이 있고요. 전방 감지기, 카메라 버튼도 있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유보 내비가 들어가 있잖아요. 유보 내비 설정 버튼들, 하이패스는 옛날에는 룸미러, 지금은 위에 천장에 하이패스 카드 찍는 게 있고요. 여기는 좀 특이해요. 기아는 터치식이에요. 이렇게. 이게 막 콱콱 누르면 안 됩니다. 이거 고장나요. 그러니까 터치식. 탁, 탁 이렇게 비닐 떼진 않았어요. 비닐. 그 양쪽에도 비닐 떼지도 않고 관리 잘 돼 있고요. 안에 보시면은 와, 이거 신차요. 여기도 비닐 떼지도 않았어요. 아주 관리 잘 된 상태고요. 대시보드도 이 고객님이 이거 새 거 다 깔아 놓으셨어요. 이 차량이 저공해 차량으로 들어가거든요. 하이브리드여서. 그래서 좋은 게 공용 주차장, 지자체에서 공용 주차장 운영한 거 있잖아요. 이거 50% 반값이에요. 제가 느껴봤어요. 진짜 싸더라고요. 저 원래 하루 종일 주차해 놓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한 12만 원 나왔는데 좀 반값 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여기 좀 특이하게 이렇게 송풍구를 빼놔서 아주 이쁘게 잘 관리되어 있고, 버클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옆쪽에서 이렇게 관리 잘 할 수 있게 시트가 돼 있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1열은 이 정도로 보고 2열 들어가서 2열의 이제 크기, 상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2열에 이제 앉았는데 확실히 패밀리카인 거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위에 형인 쏘렌토가 있잖아요. 쏘렌토 안 가도 됩니다. 스포티지만 해요. 스포티지도 다 돼요. 왜냐면은 제가 180에 120kg잖아요. 근데 1열을 제 몸에 맞춰서 지금 세팅해 놨었거든요. 근데 legroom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Legroom 두 개, 헤드룸은 하나, 주먹 하나에 조금 여유 있어요. 보시면 이거 있는데, 오, 확실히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의심이 드는 게 기아가 <laughs> 왜 이걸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약간 <laughs> 원가 절감하셨나? 약간 이거 왜, 근데 이쁘긴 해요. 확실히 이쁘게 해놓고, 밑에 보시면 양쪽에 소풍구 충전할 수 있는 전원이 양쪽에 이렇게 있는데, 이거 뭐예요? 가방인가? 저 이거 처음 봤어요. 근데 기아 정품 맞습니다. 기아 보이죠, 여기? 약간 수납함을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여기 이렇게 넣어놓는 것보다 여기 넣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안 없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양쪽 달렸는데, 오, 신기하네. 불빛도 이게 터치 시트가 아니고 누르는 건데, 여기도 새거 비닐로 돼 있고, 뒤에 시트 상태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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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상태입니다. 제가 이제 뒷자리는 일어나고요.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디 올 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등급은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옵션이 좀 빠졌어요. 신차가 4천인데 제가 어렵게 3,590만 원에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아쉬운 게 좀 있습니다. 뒤에 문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제가 3,590만 원에 가져왔고, 그래도 진짜 차는 진짜 좋은 차량입니다. 제가 엔진 소리 들려드리기 위해서 본넷을 열었는데 지금은 <laughs> 엔진이 들리지 않습니다. 전기 모드로 가기 때문에 엔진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깔끔하지 않아요? 아주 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TMI 하이브리드는 이 냉각수가 두 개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알 리가 없죠. 이 배터리 냉각하고 엔진 냉각이 따로따로 쓰기 때문에 냉각이 두 개입니다. 꿀팁이에요. 이 차량 엔진 일어났네요. 엔진 소리를 신차가 무려 4천짜리입니다. 4천짜리 유튜브 특가 3,590만원에 어렵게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 어디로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번호요.
위에 지금 위에 대표번호, 매물번호 나가잖아요. 위 매물번호 보시고 꼭 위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 이 차량 아니어도 다른 차량 엄청 많습니다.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냐? 저희 네이버에 우먼카로 검색하시면은 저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거기 보시면은 이 차량 스포티지 차량, 뭐 쏘렌토 차량, 아니면 이거보다 옵션 낮은 거, 옵션 더 좋은 거 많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꼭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셔야 유튜브 특가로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면은 언제 전화 주시면 저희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최승욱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